여러분, 가슴 한켠이 텅 빈 듯한 느낌, 사무치는 그리움에 휩싸여 본 적 있으신가요? 문득 떠오르는 얼굴, 잊을 수 없는 추억, 잡을 수 없는 시간에 대한 아쉬움. 오늘은 이 애틋한 그리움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려 합니다. 혹자는 그리움을 슬픔이라 말하지만 저는 그리움이야말로 사랑의 씨앗이라고 생각합니다. 엘리자베스 퀴블러 로스는 이런 명언을 남겼습니다. 가장 아름다운 사람은 시련을 통해 만들어진다. 그리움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부모님에 대한 그리움, 떠나간 연인에 대한 그리움, 고향에 대한 그리움, 이러한 그리움들은 우리를 아프게 하지만 동시에 우리를 성장시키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움은 과거의 소중한 기억들을 되살려 현재의 우리를 더욱 단단하게 만들어줍니다. 사랑했던 사람과의 이별 후 느끼는 그리움은 그 사람과의 소중했던 시간들을 다시 한번 되새기게 합니다. 함께 웃고 울었던 추억들은 잊혀지지 않고 가슴속에 깊이 새겨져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용기를 줍니다. 부모님에 대한 그리움은 그분들의 사랑과 헌신을 기억하며 우리 또한 누군가에게 따뜻한 사랑을 베풀 수 있도록 이끌어줍니다. 고향에 대한 그리움은 힘들 때마다 마음의 안식처가 되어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힘을 줍니다. 그리움은 단순한 감정이 아닙니다. 그것은 사랑의 또 다른 모습이며 우리를 더욱 성숙하게 만드는 원동력입니다. 지금 느끼는 그리움에 너무 힘들어하지 마세요. 그 그리움은 여러분을 더욱 아름다운 사람으로 만들어줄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마음속에 있는 그리움은 어떤 모습인가요? 그 그리움을 통해 무엇을 느끼고 배우고 있나요? 잠시 시간을 내어 자신의 마음을 들여다보는 시간을 가져보시길 바랍니다. 분명 그리움 속에 숨겨진 사랑의 씨앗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이 내용에 공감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